잠깐, 오늘은 며칠이지? 아, 잠깐, 일반 학용고사까지 며칠 남았어? 아, 얘 남았잖아! 아, 벼락치. 아, 잠깐만. 아, 잠깐. 아, 공부하기 귀찮은데 게임 좀 하다가 해야겠다. 아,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공부하니?
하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아, 잠깐. 피곤해.
태율이는 늦잠을 잤어요.
얘들아, 안녕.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율이 안 왔네. 걔 지각이야? 에휴. 자, 오늘은
아, 죄송합니다.
아, 태율아 왜 지각했어?
아, 저 지금, 어제 공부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안 믿기지만 믿어주고.
태유야 안녕.
수학 시간에 뭘 했는지.
오랜만이다.
아, 오늘은 여기 뭐냐, 분필이 어딨지? 여기 있다. 오늘 시험 범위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자, 얘들아, 혹시 오늘은 일단 수학부터 먼저 배울 건데 39,396과 603,696을 <laughs> 배워볼 거예요.
아, 종이.
잠깐만.
그냥 자야겠다.
그 잘라래. 그러니까 불 뽑는 용은 이연이다. 다들 이해했지? 자, 오늘 수업 끝! 간다.
태유야 이연아.
왜?
뭐 좀 도와줄까?
학교 지금 배운 거 뭐야?
그때 나도 졸았어. 그래서 나 몰라.
그러면 시험 공부나 도와줄래?
응.
내가 도와줄까?
응.
그럼 우리 학교 끝나고 은성이랑 같이 시험 공부할래?
어? 시험.
여기서 나누기 하는 게 중요해.
그럼 우리 같이 나눠 공부하자. 그럼 되겠네, 뭐.
오케이, 알았어.
Angles of triangle.
Angles of triangle는 삼각형의 각도랍니다.
아, 나 문제가 세 글자나 나 공부했으니까 나 자도 된다. 아, 이제 나 좀 잘.
태율아, 공부 잘하니?
어? 아, 잘해요.
공부 잘하고 있구나.
네.
자, 나 목소리가 왜 바뀌었지?
빨리 나가세요. 네, 잘 쉬어요.
아, 진짜 태율이 또 지각했어?
몇 번째? 이번에 왜 또 지각했어? 변명을 잘해보시지.
아, 제가 어제 너무 늦게 자가지고 오늘 늦잠 좀 잤거든요. 너무 잘 잤어요.
자, 이제 변명도 가상하구나. 자, 이제 자리에 앉으렴.
자, 시험이가 여기 앉으면 되죠?
네.
선생님 오늘 무슨 시험 봐요?
오늘은 수학 시험을 볼 거다.
선생님, 수학은 총 몇 문제죠?
응, 수학은 총 1에서 1000문제 사이란다. 네? 시험지 걷겠다. 아니, 태우라. <laughs> 망점 맞겠네.
선생님, 여기 있어요.
은성이네 시험지 먼저 제출했지?
은성아, 너.
그럼 얘들아, 그럼 내일 시험 결과를 발표하겠다.
네.
자, 시험 결과를 발표하겠다. 은성이 100점. 담비 100점.
이?
태율이 수학 시험 빵점, 과학 시험 빵점, 사회 시험 빵점, 그 등등 다 빵점 하고 시험지 한 개는 25점 받아서 총합 1점이란다.
예! 예! 뒤에서 1등이다!
얘들아, 시험지 부모님한테 보여드려요. 태율아, 그리고 너 나중에 복도 밖으로 나와서 나랑 좀 얘기하자.
왜요?
그게 이유가 다 있어.
왜요? 수상한데.
수상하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러니까 태율아, 그 별거 아닌데 잠깐 나와봐. 그러니까 너는 대체 왜 이따구로 풀어나는지 물어보려고 하는 건데 왜 그랬니?
아니, 얘네들이 나누기라고 했는데 곱하기가 나왔어요.
근데 쟤들은 왜 100점을 받았을까?
시험 이게 잘못 주셨나봐요.
뭐 그게 말이 되겠니?
봐보세요.
아, 몰라, 나중에 확인할 거고 너 부모님한테 제대로 말씀드려.
네. 1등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응, 시험지도 보여드려.
네.
태우야, 너 어떡해?
1등이라 위해서. 엄마, 학교 다녔어요.
태율아? 네? 좀 진지하게 대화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나 평소에 정말 얘기하는데 시험 얘기할 때는 조금 세게 얘기할게. 자, 얘들아, 여기 빵점, 빵점. 그리고 나머지 25점에서 총 비율로 1% 받아서 1점이라니.
뒤에서 1등이에요.
얘들이 좋은 걸로 생각하니?
네, 당연히 이겼죠.
자, 그냥 얘들아, 너 뭐가 0 더하기 0 뭐야?
0 0이요? 0이요.
그러면 0 더하기 25 뭐겠어? 25야. 그럼 25 더하기 0
Eat a 2-week-old unrefrigerated pie. Dumb ways to die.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디.
붙여야 하는 건가? 내 멋진 날에 나에게 짠하고 나타나선 내 맘을 취하고 시선을 빼앗고 넌 욕심쟁이.
하고 싶었던 말은 Don't take this the wrong way, but 너 말.